함께 보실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이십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어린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 풍랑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계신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 제가 또 이 장 십일 절, 칠 장 삼 절 또 같이 찾으면서 보겠는데요. 예, 본문을 토대로 우리 예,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예, 흠없는, 흠이 없는 지도자 사무엘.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 모습. 예, 사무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무엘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고, 예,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에게 예, 기름을 붓고 안수했던, 그리고 다윗에게도 기름을 붓고 안수했던, 예, 하나님께서 탁월하게 쓰셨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이 정도 인물들이 없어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귀하게 쓰신 인물들, 뭐 에녹과 노아와 욥과 뭐 아브라함, 이삭, 믿음의 선지자도 쭉 나오죠. 다니엘 많지만은 역시 사무엘, 예, 사무엘의 기록을 보면 에, 흠이 없어요. 뭐 다윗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뭐 야곱도 다 흠이 있어요. 근데 사무엘은 그 흠이 기록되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사무엘이 거의 완벽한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예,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자, 어떻게 이런 지도자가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봅니다. 첫 번째, 자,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의 모습. 첫 번째가 한나가 여호와께 드렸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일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자, 흠없는 지도자. 어떻게 사무엘이 흠없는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었는가? 그것은 한나가 사무엘, 엄마, 어머니 한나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무엘은 부모님의 신앙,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았다. 자, 여러분들, 어, 한나가 서원하여, 서원하여서 아, 낳은 아들이죠. 그래서 젖을 뗀 다음에 젖 뗄 때까지 예, 사무엘을 키우고, 그리고 젖을 떼고 좀 걷기 시작하면서 이제, 어, 성, 아, 성전에 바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면요. 어, 아버지가 엘가나예요. 엘가나.
부창부수라고 표현하죠. 부창부수. 그러니까 남편이 노래를 부르면 아내가 따라 부른다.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에, 부부가 하나가 되어서 어, 이렇게 협력한다 이런 뜻인데요. 그러니까 한나가 하나님께 바치고 어, 성전에 아들을 바칠 때 엘가나의 동의 없이 가능했을까요? 엘가나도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예, 첩을 두긴 했지만은 어쨌든 간에 한나를 사랑했고 그, 어, 엘가나도 예배하는 사람이었고 엘, 엘가나 신앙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한나의 적극적인 그런 어떤 생각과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서 당신이 좋은 대로 하시오. 그리고 아내에게 동의를 해줬고 그리고 엘가나의 동의, 동의하에 이렇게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의 부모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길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 바로 사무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인격과 신앙과 그 사람의 됨됨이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또 어느 날 갑자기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어떤 부모, 어떤 부모의 영향을 받았는가 이런 거예요. 몇 대부터 해가지고 쭉 영향을 받죠. 저도 뭐 저희 아내와 함께 기도하지만은 저희 조성민, 조성은도 이제 기도 제목이 아내가 될 사람, 저희 며느리 생각하죠? 지금부터 배우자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몇 대에 걸친 이 대, 삼 대, 사 대 이렇게 신앙 연륜이 깊은 그런 집안에, 집안에서 잘 자란 며느리를 보게 하옵소서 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음, 한나와 엘가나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께 드린다는 표현이 오늘 일 장 이십팔 절에 세 번이 나와요. 세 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세 번 나옵니다. 여호와께 드리되, 여호와께 드리되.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드린다. 하나님께 경배한다. 바친다. 세 번이 나와요. 온전한 섬김이었어요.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그, 어, 유태인들, 어, 엄마가 유태인이면 그 자식을 유태인으로 인정하죠. 그리고 아빠가 유태인이고 엄마가 유태인 아니면 유태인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신앙. 그래서 이제 엄마의 신앙, 보통 아이는 특히 딸은 더, 더, 더 그렇고요. 그러니까 딸은 엄마 닮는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대, 대체적으로 그 자식은, 어, 엄마의 사상과 종교를 따라갑니다. 엄마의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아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큰 인물들은, 에, 신, 신앙의 큰 인물들은 엄마가 신앙이 좋았어요.
네. 모세도 요게벳이 젖을 물리면서 키운 거예요. 태에다 담고 젖을 물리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결, 결정 나버려요, 그냥 거기서. 많은, 어, 유아교육의 전문가들과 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태교와 삼 세까지의 교육으로 끝나요. 그 아이의 인생, 인성과 됨됨이와 근본이 거기서 끝나요. 그 뒤로는 사 세 때부터는 이제 뭐 데이터, 정보, 지식, 경험만 쌓일 뿐이에요. 근본은 안 바뀌어요. 삼 세 안에 끝나버려요. 태교를 어떻게 했는지, 엄마가 아이를 놓고 어떻게 기도하고, 그리고 젖을 물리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예, 이렇게 젖을 물리고 키웠는지, 거기 결정 나버려요. 그냥. 그 아이의 근본이 결정 납니다. 그 뒤로는 안 바뀝니다. 자, 그게 대체적인 견해인데, 아, 사라, 리브가, 요게벳, 이렇게 신앙의 인물들을 보면은 그 어머니, 부모가 신앙이 좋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신앙이 좋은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시 또 우리가 계속 살펴가고 있지만은 가인의 자손과 셋의 자손이 나뉘어요. 부모의 신앙에 따라서 그 족보가 나뉘어버려요. 그냥 계보가 쫙 갈리는 거예요. 그냥. 부모, 어떤 부모 밑에서 어떠한 교육을 받냐에 따라서 그 자식의 인생과 삶이 달라져요. 자, 그전에 말씀드렸듯이 조나단 에드워드, 에, 막스, 맥스 주크라고 하는 사람, 그 두 사람이 예배 때, 예배 때 갈라졌던 그 갈림길에서, 예, 조나단 에드워드는 목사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 예배 처소로 잘 나갔던 친구였고, 둘이 친구인데 맥스 주크는 놀러 가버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부모의 신앙과 그 자녀를 어떻게 교육시켰냐에 따라서 그 두 집안이 삼백 년 동안 조사하니까 그렇게 갈라져 버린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집안 교육과 가정 교육과 부모의 신앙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흠이 없는 지도자 사무엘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고 바로 기도의 사람 한나와 그리고 엘가나의, 에, 엘가나의 자녀였다. 자손이었다. 아들이었다. 부모의 신앙이, 부모의 신앙이 좋았다는 것입니다. 자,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의 모습은 저렇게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은 사람이었다. 뿌리가 깊어요. 그냥 쭉 내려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 두 번째는 아이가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다. 아이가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우리 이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죠? 이 장 십일 절. 이 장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자, 아이가 사무엘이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다. 이, 이 말을 이렇게 기록돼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교회 교육을 받았다는 거예요.
젖을 떼고 아이가 걷기 시작하면서 성전에 맡겨요. 엘리 제사장에 맡겼는데, 그래서 이 사무엘이, 사무엘이 흠없는 지도자로서 사무엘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았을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잘, 잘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교육부가 중요해요. 예, 우리 대전제일교회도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어, 그런 마음으로 개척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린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진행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기도 열심히 하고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섬기고 교회를 세워서 이렇게 철저하게, 예, 말씀의 바탕 위에 철저히 세워서 교육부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이렇게 세워야 되겠죠. 교육의, 교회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무엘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엘리 제사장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자녀 교육에 실패했던 사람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서 내리, 내리셨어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께서 내리셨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자녀 교육엔 실패했지만은 어쨌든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제사장으로서의 그 업무들은 잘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그 사무엘, 사무엘 관련된 기사를 보면은 사무엘이 어렸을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누가 부른단 말이에요. 사무엘이 자다가 딱 깨가지고 엘리 제사장한테 막 달려갔어요. 부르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안 불렀는데. 가서 자라. 또 자려고 하니까 사무엘아, 사무엘아 누가 부른단 말이에요. 또 달려가가지고 부르셨습니까? 그랬더니 엘리, 아니, 어, 편히 자라. 어, 편하게 자라. 다시 자는데 딱 세 번째 사무엘아, 사무엘아. 다시 세 번째 가니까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줬어요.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시는 것 같다. 예, 그러면 네가 일어나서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그리고 다음 음성을 들어라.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줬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은 자녀 교육에 실패했고 어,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 바람직하지 못한 제사장이었지만 이렇게 그런 것들을 하나씩 가르쳐주고 제사는 어떻게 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지도를 해줬어요. 사무엘에게. 이 그런 교육들을 잘 받고 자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금방 아까 읽었지만은 사무엘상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께 경배하였더라. 예배, 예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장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 제사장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이것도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예배드리면서 큰 거예요. 그, 엘리 제사장 밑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유대인들 전통에 있어서 이런 게 있죠. 회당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써 있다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못 봤지만 책에서 읽었고 들었어요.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이렇게 써 있다는 거예요. 세대에서부터 세대까지. 유대인 교육은 철저히 통합 예배예요. 그래서 아들과 부모와 자식이, 손주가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축복받은 가정은 사대가 예배를 드려요. 사대가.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축복받으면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증손주까지 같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세대에서부터 세대까지 이것이 유대인들의 전통의 중요한, 중요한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앙이, 신앙과 사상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대로 이어받아가지고 유태인들이 세계를 지배하는 근본이 됩니다. 부모, 부모, 할아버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요. 끊어지지 않아요. 당장 저만 해도, 저만 해도 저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고 경험이 많아요. 그래서 조성민, 조성원한테 내려요. 이건 이거다, 저건 저거다 쫙 내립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부모, 할아버지가 얼마나 노하우가 많냔 말이에요. 한 육십 년 차이 나는데 인생의 삶에 그런 경험과 이런 것들 지식을 쫙 내려줘요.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거다. 헌금은 이렇게 하는 거다. 예? 그리고 지체들을 섬길 때는 어떻게 섬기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 다 내려줘요. 예? 직업은 무엇이다. 삶은 무엇이다. 관계는 무엇이다. 다 지혜, 지혜를 내려주는 거예요. 유태인들이 세계를 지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교회 교육은, 교회 교육은 구원론이다 말씀드렸어요. 구원론이다. 그래서, 어, 아이들을 교육할 때 뭐 중요하죠. 빵 주고 아이스크림 주고 교회에서 놀다 가고 이것도 주, 주, 중요해요. 교회에서 놀다가 이제 신앙 믿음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구원론에 초점을 맞추고 아이들에게 복음을 심어서 예수님을 심고 말씀을 심어가지고 그 영혼을 구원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구원론이다. 교회 교육은 구원론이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개념이. 그렇게 해서 그 아이를 기독교 성경적 세계관으로 애들을 무장시키는 거예요. 구원론은 무엇이고 교회론은 무엇이고 종말론은 무엇이고 하나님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신론과 뭐 삼위일체론 이런 것들을 애들한테 심는 거예요. 인간은 어떤 존재이고 죄론은 무엇이고 인, 인간이, 인간이 죄인이며 이게 성경적인 가치관을 쫙 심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생활은 어떻게 할 것인지, 예, 그런 것들을 갖다가 애들한테 이런 시스템 속에서 쫙 갖춰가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레위인들, 어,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오직 성막을 관리하고 그리고 제사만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십일조로 그들의 기업을 삼게 하셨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십일, 이, 이 시스템이었어요. 자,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그렇게 해서 이 시스템이 돌아가게 했어요. 근데 구약 이스라엘이 멸망한 당시 이게 붕괴돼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일조 이런 거 안 내요. 이러다 보니까 레위인들이 무너지고 그리고 전체 시스템이 망가졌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 당시 엘리, 엘리가 제대로 하지 못했고 자식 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못했어요. 이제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사에 드릴 것들을 갖다가 자기 착복하고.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은 살아있었던 거예요. 이 시스템 상황이 돌아가기 때문에 사무엘 같은 인물이 나온 거예요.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흠없는 지도자 사무엘은 그런 시스템 속에서 탄생이 됩니다. 좋은 부모의 신앙을 내려받고 기도의 신앙도 내려받았던 거예요. 어머니 한나가 자, 사무엘을 갖다가 젖을 뗀 다음에 그 어린 자식을 교회 성, 성전에다 맡기고 얼마나 기도했을까? 그 뒤로는 나오지 않지만 얼마나 기도했을까? 그죠? 간간히, 간간히 찾아와서 바꿨, 바뀌었죠. 간간히 만나면서 성전에다 맡겼지만은 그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간간히 살피면서 돌봤겠죠. 그죠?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고 교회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그냥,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큰 인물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흠없는, 흠없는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 사무엘의 이 배경은 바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고 교회 교육을 받고. 그 다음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자, 이 사무엘이 흠없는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세 번째는 백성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역을 했어요. 자, 우리 칠 장 한번 보겠습니다. 좀 떨어져서 칠 장 삼 절입니다. 칠 장 삼 절. <clears throat> 우리가 사무엘을 보면서 어, 자녀 교육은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이런 거예요. 이제 우리는 우리 연세들 많으셔서 뭐 이제 또 낳고 키우고 안 되잖아요. 손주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죠? 그래서 자기 우리 여러분들 아들 따님들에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로서 어떻게 손주를 봐야 되는지. 자, 세 번째요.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강조해요. 하나님 중심 신앙을 심습니다. 칠 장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칠 장 삼 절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만을 섬기라. 사무엘 자신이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사역자였다는 거예요.
이게 사무엘 마지막 사사로서 이 사사가 어, 당시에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신정정치 시대 때 왕을 세우기 전에 이스라엘의 통치자예요. 하나님께 명령을 받고 왕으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사사가. 그렇게 해서 제사와 이렇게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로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보면은 첫 번째로 이 사무엘이 했던 것이 뭐냐면은 우상 숭배했던 것들을 파괴시켜요. 이제 이게 첫 번째인 건데요. 우리 그 위에 있는 칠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칠 장 일 절. 칠 장 일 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이 절 있습니다. 이 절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그러니까 이 블레셋에게 이 언약궤를 유실합니다. 뺏겨요. 그리고 사무엘이 가져와요. 사무엘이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철저하게 우상을 파괴하는 역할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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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사무엘이 첫 번째 했던 역할이 뭐였냐면 아스다롯과 이방신상을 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강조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이, 이 장면이 대체적으로 사사들이 했던 그 사역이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때 계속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신상을 섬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블레, 어, 이스, 이방, 이방 족속들의 지배를 받게 하시고 어렵게 만드셔요. 그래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닥을 치면 하나님께서 이스, 구원자 사사를 보내셔가지고, 자, 첫 번째 하는 역할이 뭐냐면 기드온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사들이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열왕기에 나타나는 성군들도 하는 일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먼저 하는 일이 모든 이방 신상을 부셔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렇게 하나님께 인도하는 거예요. 자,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예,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가 그 역할을 했고요. 예, 자, 너희는 하나님만을 섬기라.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터이니 너희도 하나님만을 섬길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사기 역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흥망, 흥망성쇠를 보면 여기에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만을 하나님에게 잘 섬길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모든 것이 결정돼요. 모든 축복과 은혜가 결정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히스기야 오전, 오전도 말씀드렸듯이 히스기야, 여, 여호수, 여, 여호사밧, 요시야, 아, 우리가 이제 솔로몬을 봤는데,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앞, 앞에서부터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어, 하나님을 잘 못 섬겨요. 어머니가 스가랴 선지자의 딸이었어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 신앙을 이어받았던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철저한 개혁 정책을 펴요. 히스기야가. 자, 열왕기 하 십팔 장 삼 절, 열왕기 하 십팔 장 삼 절에서 히스기야에 대한 기록이 어떻게 나오냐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자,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 놋뱀을 부셔요. 첫 번째로 하는 것이 뭐냐면 아스타롯 이런 여러 가지 이방 신상을 딱 깨부시는 것부터 이 히스기야가 시작합니다. 종교 개혁 정책을 피는데, 자, 여러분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보면서 불뱀이 와서 무니까, 자, 놋뱀을 바라본 자들은 살았어요. 이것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사-, 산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인데, 자, 이것이 계속 내려와가지고 놋뱀에다가 분향하는 사건이 계속 벌어졌던 거예요. 이건 안 된단 말이죠. 이건. 이거 우상섬김, 이거 부셔버려요. 히스기야가. 그걸 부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강조하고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자, 첫 번째로 이것을 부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을. 그러니까 딱 패턴이 똑같대요. 우상을 타파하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킵니다. 예수님만을 섬기는 신앙을 집어넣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회개하고. 그렇게 상, 그 히스기야가 진행을 했더니, 이제 이런 뒤에 기록들이 너무나 많아서 또, 자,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가 하나님을 찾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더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였더라. 하나님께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자, 삼십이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기록되냐면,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냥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 중심 신앙으로 자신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 이끌었던 모든 사람들, 뭐 모세도 마찬가지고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뭐 갈, 뭐 여호수아 갈렙, 갈렙의 사위였던 옷니엘, 사사들 다 마찬가지예요. 자, 사드락, 뭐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믿음의 용사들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존귀하게 하십니다. 존귀하게 하십니다. 찬란하게 빛나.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잘 섬겨드리고, 우리가 몸 대신 교회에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중심 신앙을, 중심 신앙을 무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뭐 장로님들, 권사님들 주변에 여러, 에, 연약한 지체들, 교육부 아이들, 우리가 하나님 중심 신앙으로 하나님께로 잘 인도하는, 인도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아주 기가 막히게 존귀하게 여러분들을 들어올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이 사무엘이 이렇게 흠없는 지도자로서 이렇게 하나님께 잘 쓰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부모로부터 위에서부터 좋은 신앙을 이어받았고 그가 교회에서 교육을 받았고 교회에서 컸어요. 그리고 그 자신이 하나님 신앙을, 하나님 중심 신앙으로 무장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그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사무엘이 사무엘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에, 어, 부모 신앙에서 제가 한 가지 빼먹었는데, 부모, 에, 사, 이 엘가나와 한나는 그런 것이었어요. 그 신앙이 있었어요. 그 신앙이. 에, 심지어는 한, 그 사무엘 자기 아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했어요. 에, 그 신앙이 있었어요. 그 신앙이. 백 퍼센트 자신의 것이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게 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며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자녀를 그 신앙으로 자녀를 그 사무엘을 맡겼고 하나님께 드렸고 바쳤고 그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그리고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셨습니다. 사무엘이라는 그 거대한 위대한 인물이 나왔던 거예요. 자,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키워가야 할 것인가? 자손들을 어떻게 우리가 인도해야 될 것인가? 교회에서 어떻게 연약한 지체들을 우리가 인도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 하나 보면서 우리가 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그렇게 이 신앙이 탄탄한 신앙으로 무장하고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좋은 신앙을 내리고 교회 교육을 통해서 그냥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신앙 이렇게 해서 잘 내리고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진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존귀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존귀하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